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 가능한 중고차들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엘피지 모델들만 따로 보여드릴 거예요. 엘피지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면 중고차 구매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매장 방문하시면 매일매일 입고 출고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차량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중이나 상담 중에는 제가 답변이 늦을 때도 있어요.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댓글이나 문자는 제가 확인이 늦을 때가 있으니까 가능하시다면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 카카오톡 아이디 확인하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스파크 엘피지 차량이고요. 엘피지이기 때문에 뭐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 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삼백십만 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차량번호 말씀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이천십이 년식의 연식도 좋습니다. 네, 외관 모습부터 네, 깨끗한 흰색 차량이고요. 네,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그리고 핸들 가죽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도 시트 일, 이 열 둘 다 깔끔하고요. 버튼류 이런 부분들 사용감도 네, 크게 느껴지는 부분 없고 네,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있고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휠 타이어랑 네, 후방 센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에요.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그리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에 검정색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부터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가죽 상태 양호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트도 일 열, 이 열 양호하고 어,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보시면은 뭐 기어봉 쪽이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요. 어, 보시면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모습, 네, 차량 전반적인 모습들, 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네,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어, 그리고 뉴 라보 롱카고 십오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삼백육십구만 원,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네, 십 년에 십만 킬로미터 삼백육십만 원, 스파크 엘피지 십삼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삼백육십만 원, 요런 차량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와이에프 소나타예요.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이고 가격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네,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 이천십이 년 차량입니다. 네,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네, 뭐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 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엘피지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뭐 주행거리가 많, 뭐 이십일만 너무 많이 탔다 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면 뭐 십이만, 삼만, 사만 요런 거 타는 것보다 오히려 만족도가 더 높으실 수 있어요. 왜냐? 가격은 더 저렴한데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은 뭐 상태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런 차량들도 있으니까, 어, 무조건 주행거리가 많다고 나쁜 건 아닙니다. 네, 일 열, 이 열 시트 네, 양호하고요. 네, 버-, 지금 보시면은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네, 내비게이션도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 전반적으로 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은 지금 네, 교환 부위도 있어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All New Morning 바이퓨얼 네, 십삼 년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삼백오십만 원, 다마스 투밴 네, 십사 년 오만 구천 킬로미터 삼백육십만 원, 스파크 십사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 삼백삼십만 원, 네, 다마스 십팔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삼백구십구만 원, 로체 어드밴스 팔 년에 육만 팔천 킬로미터 삼백오십만 원, 이런 차량들 네, 엘피지 모델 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다 구매가 가능해요. 네, 뉴 카렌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격은 딱 삼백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팔 년. 주행거리, 주행거리만 보면 뭐 많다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지금 보고 있는 차량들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네, 적정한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외관 모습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실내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 깔끔하고요. 네, 실내 모습들 일 열, 이 열 시트 깔끔하고, 지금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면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 어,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 네, 신형이죠. 십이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삼백사십만 원, 스파크 십삼 년 십만 킬로미터 삼백삼십만 원, 라보 십이 년 팔만 삼천 킬로미터 삼백이십만 원, 다마스 십육 년 십일만 킬로미터 삼백구십구만 원, 네, 스파크 십이 년에 육만 오천 킬로미터 삼백육십만 원, 이런 차량들 네, 모두 다 구매 가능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국민 준중형 자동차입니다. 아반떼 엠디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가격 삼백오십만 원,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에 아반떼 엠디 차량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핸들 핸들 리모컨, 그리고 센터페시아 쪽 시트 일 열, 이 열 양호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네, 버튼류 이런 부분도 괜찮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네, 기어봉 쪽 이런 부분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엘피지 모델이에요. 네, 휠 타이어 모습까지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 네, 교환이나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네, 그리고 와이에프 소나타가 또 나오고 있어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금액 삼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에 와이에프 소나타 흰색 차량 엘피지, 엘피아이 모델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일, 이열, 네, 깔끔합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센터 fascia 쪽도 버튼류, 네, 깔끔하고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차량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뒤쪽에, 뒤쪽에 사고가 좀 있습니다. 엔진룸 쪽에는 없고요. 뒤쪽에 사고가 좀 있는 차량이다. 하지만 나는 주, 어, 삼백만 원대, 어, 이게 사실, 어, 사고가 없고 이러면 더 비싸지잖아요. 어, 사고가 있는데 엔진룸 쪽은 아니기 때문에 나 크게 뭐 운행에만 지장 없다면 네, 오히려 저렴한 금액으로 네, 괜찮은 차량을 구매하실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요. 로체 이노베이션 구 년에 구만 킬로미터 삼백팔십만 원, 다마스 십오 년에 구만 구천 킬로미터 삼백팔십만 원, 요런 차량들 네, 모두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삼백만 원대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삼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 와이에프 소나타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흰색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핸들도 네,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어, 보시면 시트도 네, 일, 이열 네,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휠 타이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요 정도 차량 네, 모두 다 구매가 가능하고, 이 차량 보시면은 지금 네, 뒤엔다 그리고 도어 요렇게 교환 부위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네, 팔 년에 이십일만 킬로미터 삼백만 원 요런 차량도 있고, 다마스 십사 년에 구만 천 킬로미터 삼백삼십만 원, 네, 그랜저 이건 뉴럭셔리에요. 뉴럭셔리 팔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삼백만 원 요런 차량들도 있고, 마지막으로 와이에프 소나타 하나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네, 금액 삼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에 네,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와이에프 소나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가 가능하고요. 네, 보시면 핸들 네, 깔끔합니다. 그리고 실내도 네, 깔끔하네요. 시트도 네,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실내 모습들도 네, 모두 다 깔끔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네, 판금, 네, 판금 하나 있어요. 펜더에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 그 중에서도 엘피지 특집으로 엘피지 모델들만 네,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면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아, 엘피지 모델 구매하시는 분들, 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